이알피 시장 점유율 일 위, 더존의 기술력과 노하우가 집약된 새로운 AX 혁신 솔루션, OmniEsol. OmniEsol은 기업 경영의 핵심인 회계관리를 효율적으로 지원하는 통합회계 솔루션입니다. 특히 OmniEsol에 탑재된 FCM 모듈은 최신 기술과 업무 프로세스를 적용하여 기업의 업종, 규모와 상관없이 사용자 편의성과 데이터 정합성을 극대화하며 자동화된 프로세스를 통해 업무 효율성을 향상시키는 솔루션입니다. OmniEsol FCM 모듈은 재무회계, 관리회계, 자산관리, 채무관리 등 모든 회계 기능을 통합하여 제공합니다. 반복적인 회계 업무를 자동화함으로써 실무 담당자의 업무 시간과 비용을 절감하고 빠른 데이터 분석을 통해 경영진의 시간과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회계 처리 전 과정을 모니터링하여 회계의 완전성을 확보하고 체계적인 분개 로직 관리로 업무 프로세스를 자동화할 수 있습니다. 또 다양한 재무 정보를 자동 검증함으로써 감사나 compliance 차원에서 선제적 대응이 가능하며 위젯, 비아이 등 시각화 자료를 제공해 기업의 회계 투명성과 신뢰성을 향상시켜줍니다. OmniEsol FCM 모듈을 통해 기업의 회계 정보를 통합하여 신속한 마감과 결산 프로세스 정립이 가능하며 손익 배부 기준에 의한 원가, 손익, 수익성 분석을 통해 경영진의 빠른 의사결정을 지원합니다. 기업 회계의 투명성과 신뢰성 확보를 지원하는 OmniEsol FCM, 어떤 기능들이 있을까요? 먼저 통합 재무제표 양식 작성을 통해 개별 회사 양식을 통합 관리하거나 추가 생성할 수 있으며 반복되는 결의전표를 템플릿으로 등록해 업무 효율성과 생산성을 높여줍니다. 채권이나 채무거래의 건별 이력을 관리해 데이터의 정확성을 향상시키고 은행 계좌나 법인카드 등 거래 내역을 실시간 전표 처리를 통해 신뢰성을 확보하며 부서별, 계정별, 사업 계획에 따라 예산 계정을 세분화하여 다차원적인 예산 편성이 가능합니다. 이외에도 Multi-GAAP에 따른 재무정보 산출이 가능하며 케이스별 자산관리에 따라 취득, 처분, 재평가 등의 시뮬레이션을 바탕으로 경영 의사결정을 지원하고 멀티 COA 재무제표 관리를 제공합니다. 특히 더존의 업무 생산성 도구 ONE AI가 적용돼 회계관리의 재무제표 분석과 요약, 보고서 작성 기능을 제공하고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처리하며 사용자 중심의 인터페이스를 통해 업무의 편리성을 제공합니다.
비즈니스 요구 상황에 맞춰 발전과 진화를 거듭한 OmniEsol. 이제 OmniEsol과 함께 기업의 재무관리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세요.